구윤철 경제부총리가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 원으로 유지하겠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주식 투자자 갈라치기 시도가 결국 실패로 돌아간 것입니다. 정부는 입으로는 코스피 오천을 이야기하면서 만만한 주식시장에서 세금을 늘리려고 했습니다. 쿠폰 뿌리고 돈 뿌리자니 재정적자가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이고, 그렇다고 부동산에 증세를 하자니 서울시장 선거가 걱정되는 상황에서 만만한 것은 주식 투자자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억 원으로 대주주 기준을 낮춰도 상위 몇 퍼센트만 영향을 받는다느니 하면서 주식 투자자를 갈라쳤습니다. 대한민국 주식 투자자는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직접적 증세 대상은 소수라고 해도 전체 시장에 악영향을 주면 모든 투자자가 피해를 입는다는 것을 꿰뚫어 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예전부터 부자와 서민을 갈라치면서 정치적 이득을 얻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질 낮은 갈라치기는 통하지 않습니다.